어디가 집회를 가니까 그러더라. 요 시간 되면 딱 두 시간 앉으면서 이제 어떤 목사님 앉으면서 큰일 났네. 혼자서 하시는 말이 그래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배도 부르고 식곤증도 오고. 그래서 내가 뒤에 듣고 있다가 그래? 할 수 없지 뭐. 좋은 사람 어떻게 해? 좋은 사람 누구 책임이야?
강사 책임.
강사 책임. 내가 책임을 잘 감당했잖아요. 자기 내부더라고 보게 주시려고 했더만 눈만 동글동글 해가지고 한 시간 다 때웠어요.
아멘.
자, 시간이 없어. 어, 김세철 목사님?
김세철.
네, 김세철 목사님. 우리 그, 그 겨자, 그 뭐냐, 제가 스님 목사님도 한번 뵀는데 내가 한 번 뵀는데 잊어먹질 않아요. 왜냐면 목소리도 좋고 말씀도 좋고 어, 종교 너무 많아. 그때 한 번 뵀어. 그죠? 네, 한 번 뵀어. 그 원종동에 어떻게 계신다고 그랬었어요. 좋은 건 이렇게 한 번 들으면 잊어먹지 말고 계속 어떻게요? 배에서 저장하고 있다가 때를 따라 나와야 돼.
아멘. 아멘.
하나님 은혜도 똑같대.
아멘.
하나님 은혜도 내게 받은 게 내 안에 있더라면 내 안에서 자꾸 어떻게요? 자꾸 자꾸 나와야 돼. 그래서 그게 힘이 되고 우리 하나님 영광 돌는데 큰 일이 돼야 된다는 거죠.
아멘. 아멘.
이 말씀이 오늘, 오늘 어, 다른 거기에 가면, 그죠? 거기에 가면. 네, 다른 제목을 가지려고 했었어요. 넌 행복자. 여기 뭐 행복자 나오니까 행복자라는 말 성경에 그렇게 많이 없어요. 없는데 특별히 내가 이거 꽂아봐가지고 가래마다 이제 행복자. 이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설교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막 세워지는 건 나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오래도 안 가고 하여튼 잘 그래. 그 몇면에 제가 스님 목사님네 어, 나은기던 거기만 잘 가. 면면에서 그래. 근데 어쨌든 행복자라느냐 아니면은 어떻게 해요? 거기에 가면 그래도 시내산이니까 시내산이니까 거기에 가면 거기에 가면 뭔가 있어야 된다 이거죠.
아멘. 아멘.
그게 어떻게 해야 돼요? 소문이 나야 돼. 소문.
아멘.
예수님을 많이 왜 따라다녔어요? 예수님 병 고치는 소문이 나서 쫓아다녔어.
아멘.
소문이 나야 돼. 소문을 누가 내야 되냐? 뭐 이렇게 은혜 받고 간 사람들이 거기 가니까 원장님도 능력도 있고 병도 해결되고 응답도 해결되고 막 이런 소문을 내겠지만 실상은 여기 속한 사람이 어떤 문제가 해결될 때마다 어떻게 해요?
아멘.
수가라 위원처럼 와봐라 와봐라 시내 사람은 와봐라 이런 얘기가 두루 퍼질 때에 교회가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지금 시대가 말이에요. 교회가 다 부흥되는 시대는 거의가 끝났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내가 지금 하나님 마음에 정말 합당하고 거기에 가면 지금 여기서 거기에 가면 거기에 가면 내가 무엇을 만나든지 내가 뭐 문제를 해결하든지 아니면 거기에 가면 내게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 소문만 퍼지면 오게 돼 있어요.
아멘.
아멘.
오게 돼 있어요. 소문이 나면.
그래서 거기에 가면 우리가 소문이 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가면 시내산에 가면 뭐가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은혜가 있어야 돼요.
아멘.
온 사람들마다 아유 오니까 기도도 잘 되고 사람들도 참 좋고 은혜 있으면 사람 다 좋게 보입니다.
아멘.
아니 내 속에는 막 속아져 끓어 있어도 어떤 사람 은혜를 받고 있으면 그 사람한테 다 이뻐 보이는 거야.
아멘.
은혜가 식어지니까 불평이 생기고 원망이 생기고 뭐가 생기고 트집이 생기는 거예요.
아멘 주여.
은혜가 있으면 그렇지 않습니다.
아멘.
은혜 있으면 다 이뻐.
아멘.
좀 바꿔서 얘기해서 내가 두 시 십 분까지는 끝낼게요. 어쩌다 아까 황 목사님 뭐 삼십오 분 하셨다는데 <laughs> 내가 두 시 십 분까지 끝낼게요. 우리 시간 또 잘 지키는 걸 좋아해. 응. 그 애기들 있잖아요. 애기들 코, 그 코칠질 때 그때는 막 이렇게 닦긴 했지만 어쨌든 코칠 애기도 요새는 남인 애기도 다 이뻐. 왜 그래요? 우리 사, 사랑이 있어서 그래. 사랑이. 어른들이 사랑이 있어서 애기들 다 키우니까 다 이뻐.
아멘.
옛날에는 어때요? 애들이 뭐 천지니까 저놈의 새끼들 그랬는데 요새는 그렇다가 아무 애기도 다 이쁜 거 왜? 사랑이 있어서 그래. 어른들 사랑이 있어서.
아멘.
그럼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요? 우리가 시내산에 가면 첫째 은혜가 있어요.
아멘.
은혜가 있으면 그냥 자동. 어떤 데, 어떤 데 보면요, 나도 아까도 했던 많이 한 거 어쩌다 한 번씩 가보면 정말 은혜가 있는 교회가 있고 어떤 데는 은혜가 다 식어져가지고 캄캄한 교회가 있고 그래요.
아멘.
그래요.
아멘.
그러면 누가 가봐도 아, 이 교회는 내가 가서 한번 이거 딱 세워보면 아, 이게 은혜가 있는 교회다. 어떻게요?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다. 이런 소문이 자꾸 나야 된다는 거죠.
아멘. 아멘.
실제로 오늘 여기 올 때 내가 홍 목사님한테 얘기했던 것처럼 홍 목사님 거기 언제 가세요? 박덕자 목사님이나 어, 어 아니면 또 저 박혜순 목사님이 아, 한번 얘기하셔서 한번 궁금했어요. 궁금했는데 내가 이렇게 쓸 줄을 갑자기 쓸 줄은 모르고 궁금해서 한번 가봐야 되겠다. 언제 가봐야겠다? 오월달에 가야 되겠다 얘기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홍 목사님 언제 가요? 그러니까는 갔다 온 지가 두 주 돼가지고 계획이 없어요. 그래서 그럼 언제 가시면 연락 좀 해주세요. 내가 가보게요. 그랬더니 그랬더니 어떻게요? 그 다음날 전화 온 게 자기는 열한 시고 나는 두 시에 잡혔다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저, 처음 서는 사람은 저도 똑같아요. 처음 갔을 때 원장님은 어떻게 생겼을까? 이쁘게 생겼을까? 아니면 은혜가 많을까? 아니면 연세는 많을까? 이게 그죠? 교회 규모는 어떨까? 나도 그렇고 또 나도 보내는 모습 처음 보는 사람이 참, 아까 봐요. 여자일까? 남자일까? 이런 거 궁금하잖아요. 궁금해. 처음 쓰는데. 그래가지고 어떻게요? 아니 내가 그냥 구경한다 그랬지 나 세워줘 해달라는. 아니 홍 목사님은 내가 홍 목사님을 따라다니면 정신없이 쫓아다닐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내가 안 따라다녀, 안 따라다녀. 거기 나는 참새고 그 길은 황새라 쫓아가는 가리쟁이가 찢어져가지고 안 따라가고 안 하고 자꾸 내가 멀리서 그렇지 조금만 가깝게 하면 난 발이 또 네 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쉽게 가고 쉽게 가서 막 그럴 거야.
홍 목사님하고 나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 홍 목사님처럼 막 찍히고 막 나오는 것도 좋아하셔요. 그죠? 흉보는 게 아니라 사실이 그래. 근데 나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냥 어디 가서 막 쓰는 것도 별로 안 좋고 이렇게 먹는 거, 이렇게 예배 드리고 먹는 거 그런 걸 좋아해. 친목단체를 좋아해. 친목단체를 이렇게 좋아하지. 막 내가 설교하고, 예, 설교에 자신이 없어서 그래. 솔직하게 얘기해서. 어.
주여.
그런데 이제 내가 목회가 이렇게 쓸 수 있고 가서 전할 수 있었던 것은 그래도 좀 담대한 건 뭐냐면 내가 목회 이십삼 년 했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내 안에 내공이 좀 쌓여가지고 좀 떨리는 마음으로 두려운 마음으로 가더라도 어떻게요? 쓰기만 하면 이렇게 뭔 말인지 쓸데없는 말도 막 나와. <laughs> 쓸데없는 말도 막 나와. 그곳에 가니까, 그곳에 가니까 시내산이니까 은혜가 있더라.
아멘.
아멘.
옛날에 내가 집사 때요. 참 오래됐죠. 집사 때 오래됐는데 그 목사님 그런 얘기 하셨는데 지금도 안 잊어먹은데 내가 그렇게 가고 있어요. 뭐라 그랬냐면 교회가 늙어간다는 거예요.
주여.
교회가 늙어갑니까? 목사님 뭔 얘기 하시는지 모르게 교회가 왜 늙어가? 건물은 그냥이고 사람은 그냥 있는데 늙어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요? 집사를 자르고 한참 뒤에다가 또 신랑을 목회를 해보니까 우리 교회가 어떻게, 어떻게 해요? 늙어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내가 써, 얘기했어 성도들한테. 우리 교회 늙어가고 있다. 성도들은 못 깨달아. 뭔 말인지. 아면 얼른 알아들어야 되는데 못 알아. 그게 뭐예요? 교회가 세워지면 은혜가 있어가지고 자꾸 전대 교회가 성장해가야 되는데 나무로 치면, 나무로 치면 겉에 나무 그 잎만 무성한데 지금 보여요.
아멘.
잎만 무성한데 속에가 다 썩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여.
자꾸 성장해야 되는데 자꾸 꽃이 피고 자꾸 열매 맞아가지고 교회가 부흥해야 되는데 그냥 그 자리에 멈춰있고 우린 뭐예요?
주여, 주여. 아멘.
지금 환경이 지금 현실이 전도 어떻게 되는 거죠? 안 됩니다. 전도해야 돼. 전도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교회는 자꾸 성장해가야 돼. 성장.
아멘.
그 교회가 은혜가 있는 교회고 그 교회가 하나님 함께하는 교회예요.
아멘.
아멘.
이제 내가 가끔가다 시간 나면 저, 그러면은 음, 천보산 기도원에 올라가요. 천보산 기도원에 올라가는데 거기 가면요, 거기가 뭐 목사님들은 별로 없고 목사님도 있어요. 올라오는데 그 권사님이라든가 집사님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거기가 이백 명, 삼백 명 낮에 그렇게 모여요. 그렇게 모여. 왜 그래요? 찬양이 있고 은혜가 있어서 그래요. 은혜가.
아멘.
은혜가 있어서. 은혜가 있어야 돼. 은혜가. 그 예배기 전에부터 찬양 얼마나 뜨겁게 해요. 찬양. 난 찬양의 은혜 받는 건 아니고 그 어떻게요? 목사님에게 강사님에게 말씀을 통해서 은혜도 받고 어떻게 그 뒤에 기도 시간이 좋더라고요. 그 기, 끌고 가는 기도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거기 가서 어떻게요? 내 것도 회복도 되고 또 가서 힘을 얻어 기도도 하고 막 그래 해요.
교회가 성장할 때 성장 못하면 우리가 나이 먹어서 나이가 이렇게 어, 우리 목사님처럼 머리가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하얘질 수도 있고 어쨌든 나같이 이렇게 또 염색을 안 하면 또 백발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이 어떻게 이전에 얼마만큼 세워진 세워져야 돼요. 세워져야 돼요. 그것이 어떻게요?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죠. 이게 내 게 아니고 이게 네 게 아니고 어떻게요? 은혜가 있어서 내게 주어진 직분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쓰잖아요. 여기 하나님 앞에 안 쓴 사람 뭐 있어? 그럼 지옥 갈 사람인데 하나님 앞에 안 쓴 사람 지옥 갈 사람이야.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떤 사람이 칭찬받아요? 내게 주어진 직분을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해서 은혜 칭찬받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성경적으로 하면 다섯 달란트, 두세 달란트는 받아가 즉시 나가서 장사했어요. 즉시 나가서 장사했어. 까먹을 수도 있어. 우리 아들 장사하면서도 지금 보면 까먹을 수도 있는데 다행히 하나님 은혜로 까먹지를 않고 가는 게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인데 장사를 하면 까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 어떻게 해요? 까먹을까 봐 묻어주잖아요. 그죠? 주님은 이거 까먹고 망하면 어떻게 해? 나 책망 받아요. 묻어놔서 그게 책망이에요. 그게 쉽게 얘기하면 환경과 현실을 넘어서 내게 주어진 직분을 되면 죽으면 죽으라 믿음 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가끔 가다가면 당진 베델교회 가서 얘기하잖아. 다니엘처럼 다니엘이가 그렇게 그냥 예배 안 드리면 살 건데 그냥 죽을 줄 알면서 그냥 창문을 열고 보라는 거예요. 보라는 거예요. 보라는 거예요. 보라고 와서 한 번씩 지르니까 어떻게 결국 사자굴에 들어가잖아. 죽은 거. 우리 목회자는 그런 거 있어야 돼요.
아멘.
목회자가 어떻게 성도들하고 똑같으면 어떻게? 목회자가 성도하고 똑같으면 서-, 목회 안 하는 게 나아. 목회자는 뭔가 달라야 하잖아. 짐승을 얘기하면 우리 사자 새끼야. 사자 새끼. 사자 새끼, 고양이 새끼하고 똑같으면 되겠어요? 하나님의 큰 사명을 믿고 직분을 맡겼는데 그냥 똑같이 생각하면 언행도 달라야 되고 행동도 달라야 되고 어떻게요? 삶도 달라야 되고 다 달라야 돼.
아멘. 아멘.
성도들하고 똑같이 행동하면 됩니다. 아니 너도 사람 나도 사람 맞아요. 너도 사람 나도 사람. 너도 사람 나도 사람 안 돼. 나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종이잖아. 하나님의 종.
아멘.
하나님의 종이니까 하나님 종답게 살아야지. 우리가 잘 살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받을 것이지만 우리가 잘못하면 하나님 영광 가려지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주여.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잘 살아야 돼. 시내 산에 뭐가 있더라?
은혜가 있더라. 아멘.
밥이 소화가 다 된 것 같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내 산에 가니까 뭐가 있더라?
은혜가 있더라.
아멘. 시내 산에 가면 항상 누가 오더라도 은혜가 충만하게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또 시내 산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찬양이 살아있어야 돼.
아멘.
찬양도 좀, 찬양도 좀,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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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분도 있으니까 좀 두들기고, 뭐, 또 뭐, 뭐도 하고, 막, 찬양하는 사람 할 수가 있으면 그냥 한 사람 하지 말고 몇 사람 막 불러가지고 막 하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잖아요. 찬양할 때만큼 우리가 거짓 마음과 아직 그 나쁜 마음 하나도 안 들어가. 찬양할 때만큼은.
아멘.
기도할 때는 자꾸 딴 생각도 들어가고 들어오기도 해. 내가 기도하다가 내가 뭔 기도했지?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찬양할 때 그건 없어.
아멘.
찬양할 때. 그러니까 어떻게요? 찬양 마음껏 찬양하는 거야. 찬양 속에서 응답받고 찬양 속에서 해결 다 합니다.
아멘.
근데 우리는 그걸 그냥 곡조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좀 맞아. 막 찬양하고 악한 것이 어떻게요? 찬양 속에서 떠나가고.
아멘.
질병도 찬양 속에서 떠나가고.
아멘.
문제도 찬양 속에서 해결돼. 여기서는 모르는데 가서 보면 내 문제가 다 해결되더라는 거예요.
아멘.
누가요? 하나님이 하시니까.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사랑하는 자녀들 찬양하는데 어떻게요? 에나 이거 먹으라. 이것도 이만큼 주고 더 먹어.
아멘.
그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찬양이 살아있어.
아멘.
내가 처음에 와서 막 너무 말을 심하게 하는 것 같은데 원장님 좀 이해하세요. <laughs> 그래서 좀 찍지 말라 그러는 것 같아. 말 이런 거 막 해가지고. <laughs> 찬양이 살아있어. 찬양.
아멘.
은혜가 있는 데는 첫째가 뭐가 있어야 돼요? 교회가 부흥하려면 첫째 찬양이 살아있어야 돼요.
아멘.
찬양이 가장 밑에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기도가 뒷받침해주고 그 다음에 말씀이 뒷받침해줘야 이게 삼박자가 그대로 굴러가는 거예요.
아멘.
기도가 찬양이 식어 있으면 기도도 안 돼.
아멘.
여러분 해봤잖아요. 뭐 찬양 뜨겁게 하면 기도도 찬양 따라가지고 뭐 막 나오는데 기도가 되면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나도 솔직히 강대상 올라오면 그럴 때가 더러 많이 있어요.
아멘.
내가 기도하다 기도줄을 잊어먹어서 아니 내가 뭔 기도했지? 이렇게 다시 끌어다가 기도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여럿이 기도할 때는 그렇지 않잖아요. 통성 기도할 때는 그렇지 않잖아요. 통성 기도에 따른 기도가 참일 못하. 그런데 통성 기도할 은혜가 있으려면 찬양이 살아있었죠.
아멘.
연대 것도 잘하셨지만 어쨌든 그때 그때 주는 찬양이 있을 거예요.
아멘.
그때 그때 인도하는 그 찬양 가지고 막 불러 제꼈었을 때에 뭐 어떻게 보면 소방차가 와야 돼.
아멘.
그 당진이 당진이 그 전에 내게 들은 건데 오래 들은 건데 어, 당진이 어떻게 이렇게 교회에서 집회를 하는데 불이 났대. 불. 우리가 얘기하는 그 불이 막 불이 나서 밖에 불꽃이 막 올라갔대요. 그 소방차가 왔대요. 당진에 소방차가 왔대요. 와서 보니까 안에서 예배 드리고 있더래. 뭔 불이? 성령의 불이.
아멘.
당진이 그런 곳이에요.
아멘. 아멘.
그, 그래야지 성령의 불이. 아 이거 쌤이 이거 뭐 불이 올라가? 성령의 불이 올라가는데 이거 뭐 들어가? 이게 문제일까 이게?
아멘.
아, 하나님 하신 그런 역사가 나타나야 돼요.
아멘.
강화에 또 가보면 강화에 그 저수지 앞에 가보면 교회 하나 있어요. 거긴요 저녁마다 십자가 이렇게 나타났잖아. 저녁에 텔레비에 많이 나왔어요. 그거 내가 가봤어요. 우리 처갓집 그 옆에라 내가 가봤어요. 가봤는데 낮에는 아무렇지도 않아. 그 땅을 파보고 뭘 해보고 치자를 다 해봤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아. 근데 어떻게 저녁만 되면 십자가 딱 나타난다는 거예요. 텔레비 많이 나왔어요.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는 마찬가지지만 기도원하고 교회하고 성향은 좀 달라요. 그렇죠? 교회에서 못하는 걸 누가 어디서 해야 돼요? 기도원에서 해야 돼요.
아멘.
기도원에서.
아멘.
기도원이 교회하고 똑같다면 기도원 뭐래요? 안 해야지.
아멘.
예? 기도원 똑같으면 안 돼요. 교회가 또 교회 따르면 또 기도같이 하면 또 문제가 또 많아. 이것도. 그렇게 해라도 못하긴 해, 실상은. 그러니까 내가 잘 안 나가는 거야. 난 교회니까. 그러니까 잘 안 나가는데 어쨌든 기도원은 교회도 나름대로 사명을 감당해야 되고 교회는 기도원 나름대로 사명을 다하고 힐링센터는 힐링센터 나름대로 사명을 잘 감당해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힐링센터 대놓고 뭐 부흥한다고 그래가지고 막 이상한 짓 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한번 가보니까 야 거기 편안하고 저수지도 있고 너무 좋더라 그래가지고 또 자꾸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
아멘.
그런 마음이 생겨야 돼.
아멘.
은혜가 있고 찬양 있고 다음에 아까 했던 기도가 살아있어야 돼.
아멘.
기도하면 기도줄이 잡혀가지고 쫙 맨 처음부터 좀 묵상 기도한다 하지 말고 맨 처음에 터지는 뭐 터지는 기도하다가 나중에 기도줄이 잡히면 어떻게요? 뭔지 몰라도 쭉 들어가는 그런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아멘.
그래야지.
아멘.
그래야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했다도 교회니까 아유 강사 했다가 내가 뭔 기도했지? 뭐지? 아니 이 사람 거 끌어다가 저 사람 거 끌어다가 그 뭐 하는 거야? 시간만 없애는 거야. 어떻게 보면 차라리 가서 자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기도했다고 나는.
주여.
누가 뭐라 그러나 아니 나 지금 강대상에서 기도하고 있어. 뭘 기도하고 있어? 자고 있는 거지.
주여.
기도가 살아있어.
아멘.
기도가 살아있으면 뭐가 나타나냐? 기도가 살아있으면 능력이 나타나. 능력이.
아멘.
그 가끔 가다 보면 유사 목사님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저쪽에 다른 집회를 갔었을 텐데요. 그 목사님이 이 통풍이 왔대. 통풍이 나 무슨 병인지도 몰랐는데 통풍이 왔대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네 시간에 이 아까처럼 예배 드리기 전에 막 통성 기도를 했는데 막 불이 뜨겁더라고 말이. 막 참 기도가 딱 막 아 예배 끝나고 설교 다 끝나고 하니까는 목사님 통풍이 고침을 받았다는 거예요. 나는 모르는 거예요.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어 그래요? 어 야 하나님 은혜다고 다 좋아하고 그러는데 통풍이 솔직히 어떤 방에 어떤 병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더 많아. 통풍은 바람이 이렇게 스쳐만 가도 아프다는 게 통풍이라는데 그 겪어봤어야죠. 어쨌든 기도를 하다 보니까 능력부터 치료받고 우리 교회 헌금 백만 원 해왔어요.
아멘.
내가 해달라는 소리 안 했어. 날라는 소리 안 했어. 그런데 어떻게 고침 받았다고 백만 원 해갔대. 근데 통풍은 또 고기 먹으면 또 재발이 잘 된다네.
맞아요.
재발이 잘 돼. 그래서 한 고기 또 먹어봤대. 회도 먹어봤는데 아 고침 받았더라는 거야.
아멘.
아니, 재발이 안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또 어떻게 해요? 그래가지고 또 회를 먹어봤대. 회 먹으면 또 쇠고기면 안 된다네. 그래서 또 먹으면 또, 또 괜찮더래요. 야, 그래서 나 완전히 고침을 받았구나.
아멘.
한번 고쳐주면 하나님 고쳐주면 완전히 고쳐주지 요만치 고쳐주다 말지는 않아.
아멘.
완전히 고쳐.
아멘.
어쩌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대표회장 얘기했던 유리상 목사님 가는 데마다 막 얘기를 해가지고 내가 알게 모르게 그런 쪽으로 소문이 조금 나긴 했는데 별로. 하나님은 그때 그때마다 역사하시더라고요.
아멘.
이게 내가 오늘 은혜가 충만하다고 내일 똑같은 게 아니라 오늘 은혜 받았던 것이 내일이 안 나타날 수 있고, 내가 첫 번째 시간에 많이 받았던 것이 두 번째 시간에 안 나타날 수도 있고 그래요.
아멘.
근데 어쨌든 하나님이 그 시간 시간마다 근데 그 기도할 때 능력이 나타나. 능력이. 능력이 나타나서 어떻게요? 기도의 불이 활성화되는 거죠. 기도가.
아멘.
와가지고 그냥 어떤 기도를 하는지 뭘 하는지 몰라도 뭐 허양서 목사도 기도할 때도 보면요, 아 정신없어요. 뭐, 뭐, 허저, 뭔 기도하는지 어쨌든 성령에 잡혀서, 성령에 잡혀서 기도의 능력을 받아야 돼.
아멘.
기도에. 기도를 하면은 하늘에 불이 오는데 뭔 기도인지 몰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 역사하시다는 거죠.
아멘.
그러다 보면 또 뭐예요? 응답 있잖아요. 응답. 그죠? 뭔지 몰라도 응답해. 뭔지 몰라도 내가 바르지는 않았어도 어떻게? 예. 응답이 있어가지고 간증하고 자랑하고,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간증하고 자랑하고 내가 이번에 거기 가서 뭘 하다 보니까 어떤 역사가 나타났더라. 또 거기에 가면 은혜가 있고 찬양이 있고 기도가 있고 말씀이 어떻게요?
아멘.
말씀이 좋더라 해야 돼요. 말씀.
아멘.
말씀이 좋더라. 적은 교회가, 조그만 교회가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우리도 뭐 조그만 교회니까 뭐 근데 조그만 교회가 큰 목사님들 모실 수 없는 게 이것 때문에 그러잖아요. 그렇죠? 거기가 그래. 이것 때문에. 요만한 게 미안해서 어떻게 와 그러는데, 그래도 자꾸 훌륭한 목사님들 자꾸 세워야 돼요.
아멘.
어쩌다 한번 왔어요. 어쩌다 어떤 사람 지나가다 오든지 돈을 오든지 어쩌다 한번 왔는데 왔었을 때 여기 서 있는 분이 말씀을 재미나게 잘하면 그분이 어떻게 해요? 와가지고 듣고 나면 다음에 그 생각이 나서 더 오게끔 돼 있어요.
아멘.
근데 그냥 시간 땡, 그 땡빵땡으로 금요일만 땡으로 그냥 대충대충 세워놓으면 이게 어떻게 해요? 그냥 안 된다는 거죠. 말씀이 좋아야 돼. 말씀.
아멘.
하나님 어떻게 해요? 말씀을 따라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 따라.
아멘.
말씀. 말씀이 좋아야 돼요. 말씀. 말씀. 말씀이 참 좋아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어, 강사님들도 정말 좋은 사람, 말씀 좋은 사람들 좀 큰 목사님들 세우면은 좋지 않겠나. 이게 그냥 그런 사람들.
아멘.
기도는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원장님들, 기도 원장님들끼리 서로가 또 잘 공유하고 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렇죠. 목사님, 목사님 나한테, 목사님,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뭔 음성? 뭔 음성? 하나님이요, 나한테 니네 아내를 데려갈까, 니네 딸을 데려갈까 그러더래. 에라이!
주여.
그 하나님의 음성이 마귀 음성이요?
마귀
하나님이 하나님이 니는 만에 들어가가 다른 데가 그게 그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그래.
주여.
아휴, 그거까지만 해. 죄송합니다. 잘 들어야 돼. 잘, 잘 세워야 돼.
아멘.
내가 얘기하는 게 다 이게 하나님 얘기하는 말이야. 내 속에 쌓여있던 것이 막 터져나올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성질 나가지고 부인하고 잘못돼가 성질 난 것이 강대상이면 그게 막 터져나갈 수도 있어요. 안 됩니다.
아멘.
잘 구분해야 돼. 잘해야 돼.
아멘.
말씀이 있어야 돼. 말씀이 있어야 돼.
아멘.
내가 십 분까지 했는데 오 분이, 오 분 남았는데 또 하나 더 중요한 거 원장님. 뭐 중요하냐면 음식이 좋아야 돼. 음식이.
아멘.
아멘.
오는 사람이요 음식 맛있게 먹고 와야 돼. 아, 거기 가니까 음식 맛있더라. 내가 못 먹어봤던 거 먹었다. 어떤 그 이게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긴 있어. 틀림없이. 그러니까 큰 훌륭한 목사님들 못 세우고 음식도 대접을 마음껏 할 수 없는 건 그건 알아. 그래도 어떻게 누가 받든지 어떤 역사가 일어나려면 음식까지 좋아야 돼.
아멘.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해요? 은혜가 있으려면 거기에 가면 거기에 가면 은혜가 있는데 찬양도 살아있고 말씀도 살아있고 기도의 능력도 있고
기도.
아멘.
어떤 그런 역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멘.
아멘.
그게요? 육은 육이니까 우리 밥 안 먹고 못 살잖아요. 그러니까 육도 우리가 마음껏 잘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 한번 갔더니 또, 또 가고 싶은 거예요. 또 가고 싶은. 어딘가 가니까 그냥 짬 뭐 이렇게 기도원이니까 짬도 잔뜩 장아찌 해놔가지고 그걸 해놓고 그 나 부르지만 나 안 가, 나 안 가. 나 할지도 모르지만 나 안 가. 어쨌든 안 가.
주여.
<laughs> 거기에 가니까 뭐가요? 열리고 열리고.
아멘.
뭐가?
아멘.
아멘.
하늘문이 열렸다. 하늘문이.
아멘.
아멘.
거기에 가니까 시내산 기도원 가니까 어떻게 해요? 하늘문이 열렸다. 하늘문이.
아멘.
아멘.
하늘문이 열려서 영안 열려.
아멘.
영안 하늘 세계를 바라보고 누가 봤어요? 스데반 집사가 죽을 때 하늘 보좌를 바라보더라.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하나님 저들이 하는 걸 알지 용, 뭐 용서해달라고 하지 못하고 용서해달라고 어떤 그런 마음가 좀 있어야지. 우리 다 죄종들인데 죄종들인데 하늘 열리고 열리고 기도가 열리고 하늘문 열리고 또
아멘.
아멘.
어떻게요? 묶였던 것이 풀리고
아멘.
아멘.
풀려야 됩니다.
아멘.
꽁꽁 묶여있는 것도 풀려야 되는데 어떻게 풀어야 돼요? 금식은 흉악한 결박을 푼다고 그랬어요.
아멘.
아멘.
내가 금식을 해보니까 이제 못하겠더라고요, 나도. 그래, 이런 말 하기가 좀 부끄러워요, 솔직하게. 그때 그냥 고난주간에 그래도 내가 옛날에 했던 가닥이 있으니까 한 삼 일만 일해도 이렇게 해봐야지 하니까 삼 일도 치고 하루도 하기도 힘들어가지고 그냥 절식으로, 절식, 그냥 금식이 아니고 절식으로 한 두 끼 하고 말았어요.
주여.
그러니까 성도들한테 내년부터 그래서 내가 금식하자 소리 안 하겠다, 못 하겠다, 내가 못 하겠다.
금식하면 흉악한 결박이 풀려.
아멘.
어, 기도에도 많이 나왔죠. 너는 내게 부르지 않으면 늘 응답받고 많이 있는데 우리가 어떤 거죠? 시내산 기도원에 갈까? 내가 맡겼다가 못 꼈다가 아까 그분도 뭐 이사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내가 남의 말을 잘 안 들어서 모르긴 했는데 어쨌든 풀려야 돼, 풀려.
아멘.
가니까 갔다 와가지고 오다가 다리 뼈, 뼈 가지고 다리 부러졌어. 그런 얘기 듣지 말고 가가니까 어떻게요? 내가 나중에 병원에 갔다 와도 다 났어. 이러는 놀라운 역사.
아멘.
더, 더 하나 말씀드릴 게 있다면 뭐예요? 응답이 있더라. 응답.
아멘.
응답은 있죠. 우리가 다 틀려요.
아멘.
다 틀려요. 어, 하나님 주는 은혜의 분량도 다 틀리고 어떤 게 달라요?
아멘.
문제가 다 틀리기 때문에 다 틀린 거예요. 저 사람은 기도로 해결되고 저 사람은 또 가정의 어떤 문제가 해결되고 어떤 사람은 물질이 해결되기도 하고 자녀 속썩이도 해결되기도 하고 어디요? 시내산이 기도원에 가니까 거기에 은혜가 있고 찬양이 살아있고 기도가 살아서 말씀 따라 생각하다 보니까 열리고 풀리고 어떻게 응답이 따라 입에 간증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멘.
현재 것도 잘하셨지만 앞으로도 잘하시는 멋있는 시내산 기도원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려드려야 된다.
아멘.
이런 건 있어요. 보니까 아멘 할 자리 아니어도 은혜가 충만하니까 아니, 아멘 할 자리 아니어도 그냥 아멘 해도 그건 괜찮아. 거기 왜 오면 안 해? 그, 그럴 건 없어요. 왜냐면 하나님 거기 하면 또 너, 너 아멘 할 때 안 됐으니까 너, 너 그러질 않아요. 근데 사람의 기준에서 볼 때 아멘 할 때에 안 할 때도 우리 이 정도는 좋으면 좋을 것 같아요. 순복음교회 아멘 몇 번씩? 두 번씩. 두 번씩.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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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면 저 은혜 될 것 같아. 아멘. 순복음교회는 그냥 하나는 내 거, 하나는 누구 거? 누구 사랑하는 누구 거, 자식이 됐든 남편이 됐든 누구 거. 아멘 하면 두 번 한다 그러잖아. 이거 들은 지 참 오래됐는데 써먹는 사람이 있어. 내가 써먹는 거예요. 다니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돼.
아멘.
계시록에 가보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 귀 없는 사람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고 듣지 못하는 귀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주의 종들이니까 뭐 어떻게 해요? 또 많은 사람들도 가르쳐야 되니까 가르쳐야 되는데 나는 안 가고 가르치는 건 좀 그렇고, 그죠? 내가 가면서 따라와 같이 가자, 함께 가자, 좋은 일이 있다, 하나님 살아계시다, 이런 어떤 것들이 일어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